자, 이 번 동작은 바로 서서 상체 숙이기 동작입니다. 운동 부위는 척추 세움근입니다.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양손은 귀 옆쪽에 대주시고 인사하듯이 천천히 상체를 숙여서 앞으로 내려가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올라와 주십니다. 자, 이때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. 공부하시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런 스트레칭 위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